여기는 금동계곡이라는 계곡이고요. 아유, 이제 텐트 다 치고 정리 좀 다 하고요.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더니 계란 좀 삶아야 되겠습니다.
오늘의 첫 요리는 달걀입니다. 아, 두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일곱 개, 아홉 개. 지금 시간이 새벽 4시 50분입니다. 이틀 밤조 여기서 자려고 했는데 갑자기 알바가 들어와서 날새고 편집하고 들어왔더니 너무 졸립네요. 낮잠 한숨 자겠습니다. 어제부터 닭발이 먹고 싶어가지고 오늘 닭발 요리 좀 하겠습니다. 아, 닭발입니다. 아, 요건 뭐예요? 요거? 예? 예? 뽕나무 뿌리요?
예.
아, 고추씨. 이거 왜 넣으세요? 몇 개?
근데 좋더라고요.
그냥 살짝 넣어보시는 거죠? 모든 요리에 고추씨를 넣으시네 이제.
아이, 가르쳐 주신 분이 또
누구한테 배우셨는데?
그거 아시는 분 있잖아요.
햇살이 엄마요?
누구지, 햇살인지 김돌인지 내가 어떻게 알아요?
아, 이거 태우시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태우라고 갖다 주던데요, 아주. 아, 그리고 뭐 갖다 주는데 떼야죠, 뭐.
비가 와서 할 수 없이 종이 태우네요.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소스 만들어요.
소스요?
네.
왜 공개 안 하세요?
공개요?
예.
2부에 공개해 드릴게요.
예?
2부에.
간장, 그 다음에 식초, 멸치, 저건 뭐예요? 멸치.
액젓이요.
액젓. 연겨자도 넣으셨네.
그게 포인트예요.
야, 소스가 향기롭네요.
마늘향, 마늘향이 강하죠.
예? 마늘향이에요?
네.
예. 아유, 제가 없는 사이에 또 아유, 아유 하셨구나.
하면 안 돼요.
아이고, 금방 하셨네. 찍었어야 되는데.
아, 다음에 찍어주세요. 아, 난 창피해가지고.
예. 아, 너무 맛이 없어요?
예.
아, 첫 번째 작품 맛이 없으시구나.
예, 첫 번째 X입니다.
어젯밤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텐트에서 못 자고 집에서 잤는데 텐트가 무사할지. 아, 다행이네. 와, 거의 잠길 뻔했네. 와. 건너가지를 못하겠는데? 에? 아예 돌다리가 아예 없어졌어요. 야, 비가 너무 많이 와서 텐트 쪽으로 건너갈 수가 없을 정도로 비가 많이 왔네요. 아, 이거 어떻게 건너가지? 건너갈 수가 없어요. 건너갈 수가 없어. 텐트 쪽으로. 요거는 뭐냐면 처음 심어보는 건데 야콘입니다. 야콘. 고구마 심듯이 둑을 좀 두껍게 해야지 된다 그래서 야콘 뭐 처음 심어보겠습니다. 대파는 이미 많이 컸네요. 오, 많이 컸습니다. 대파는. 그 다음에 이제 방울토마토요. 방울토마토 너무 맛있죠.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그 옆에는 올해 처음 심어보는 야콘. 예, 야콘입니다. 처음 봤어요, 저는 야콘. 예, 이렇게 야콘이 이렇게 생겼네요. 취나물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산호라면 찍으면서 저희 출연자분이 주신 두메부추예요. 두메부추. 맛있더라고요. 고기 구워 먹을 때. 그리고 요 텃밭 바로 옆에 보시면은 요거 제가 한 2년 전에 심은 것 같은데 인동초입니다. 인동초. 이 꽃은 하얀색하고 노란색이 피는데 이 향이 멀리서도 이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인동초 심었습니다. 꽃이 인동초 꽃이, 아, 인동초 꽃이 아니네 아직. 인동초. 아, 많이 퍼졌네요. 2년 사이에.